<laughs> 응? 이 새끼가 손버릇이 안 좋다 너? 어? 아니 뭐야 이건 또. 저기 있구나. 고마워. 내가 주려고 했는데 못 주네. 몰랐어. 얍. 에이씨, 렉 때문에 자꾸 타이밍 빗나가는 거야. 이거 난 것도 렉 때문에 날려고 한 게 아니라 점프하려고 한 건데 조금 이상한 타이밍에 눌러서 날게 되네요. 자, 이거 조심해야 돼. 조심 조심. 올라오고 싶지 않아. <laughs> 쟤 좀 봐봐. 티배깅 좀 해볼까? <laughs> 쟤 이렇게 못해? <laughs> 무서웠어. <laughs> 질뻔. <laughs> 이거 재밌네. 마지막 구간이 재미 한방. 뭐야? 뭐하셈? <laughs> 한 방이야.
다 죽었어. <laughs> 뭐 하세요? 뭐야? 어? 왜 이렇게 싸우세요? <laughs> 어, 뭐야? 또는 관심이 없고. 아이씨. 쟤 한번 죽여보고 싶었는데. 왜? 왜? 뭐야? 누가 이겼어? 나야? 내가 왜 이겼어? 나 제대로 안 봤어. 끝난 거 맞아? 뭐야? 뭐야? 뭐지 이거? 이거 다시 못 넘어오는 것 같은데? <laughs> <laughs>